어떻게 저렇게까지 알려줄 수 있을까? 내 거 지키고 싶은 텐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알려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그렇게까지 알려준다는 거는 본인은 다른 거 한 방 갖고 있다라는 자신감이거든요.
어, 네, 네. 네.
그게 없으면 그렇게 알려줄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되게 신뢰가 더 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저도 이제 입문반 때 되게 고민을 했던 지점이, 저도 이제 10년 동안 토지 사서 뭐 설계하고 시공하고 뭐 완공해서 임대까지 맞추고 매각까지 이제 하는 부분에서 이제 했던 실제 건축주 입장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고민이 될까라는 부분에 대한 걸 해결하기 위한 관점에서 이제 입문을 만들었는데, 그런 부분을 좀 느끼셨다니까 되게 저도 좀 감동적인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을 봐오면서 느꼈던 부분이 세금적인 부분이에요.
네. 네, 네.
3억, 5억, 10억 벌 수 있는데 그거를 많은 부분을 세금으로 내게 되면 사실은 번 거에 대한 어떤 기쁨보다 그 세금을 냈다는 부분에 대한 아픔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네. 그게 훨씬 커요.
네.
들어왔다 나가는 거라서 그게 더 커요.
예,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저도 이제 세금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근데 이제 세금이라는 게 단순하게 그냥 세무사가 아는 게 아니고 제가 경험해보고 공부하고 그렇잖아요. 이제 내가 내 돈이 들어가서 내가 겪어보면 파기 시작하거든요, 세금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사실은 그 분야는 세무사보다 훨씬 더 생생하고 또 그런 실전적인 부분에 대한 걸 또 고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전달됐다고 하시니까 그런 부분도 되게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입문반 수업 듣고 그러면 이제 원래 이제 뭐 부모님이 또 신축도 하셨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토지에 대한 것도 있고 이제 그런 마음 한켠에 이제 신축에 대한 생각도 있으셨는데 입문반을 듣고 좀 더 확 커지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그죠?
엄청 커졌죠. 예, 엄청 커졌죠.
네. 네.
예, 근데 제가 몇 달간 사실 원래 제 8월 달의 계획은 입문반을 듣고 바로 땅까지 계약할 거야까지였는데 인연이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 또 몇 달 저도 이제 고민한 것 중에 하나가 요즘에 이제 너무 경제적인 그 변화가 많아서 금리도 그렇고 그리고 뉴스에서도 이제 지금이 집값이 바닥이다, 지금 아파트를 사야 된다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전통적으로 부동산에 대한 주택에 대한 투자는 아파트가 제일 안전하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나오고 있어서 사실은 조금 고민도 했어요.
네, 네.
근데 일단 제 입장에서는 저는 완전 장기를 봤기 때문에 8년 이상 뒤를 봤었기 때문에 그거는 땅이 맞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 땅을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신축이 맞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다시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되게 신축을 결정하시는 분들이 이제 입문반 수업 들으시고 되게 신축이 너무 좋기는 한데 그 대안인 아파트 투자도 매력적이야.
맞아요.
뭐 사실은 110년 사놓으면 이제 올라갔고 올라갔던 경험이 있으니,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또 매매도 더 잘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파트 투자랑 신축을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저는 되게 이제 그 포인트, 제가 얘기했던 포인트를 그대로 짚어주셔서 저는 그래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지금의 아파트의 트렌드는 신축이거든요.
그쵸.
그리고 플러스 핵심 지역이에요. 근데 신축의 핵심 지역이 단기, 그 신축이라는 게 지금 보면 되게 이제 추천하는 게 뭐 3년 또는 5년 내에 신축을 산다. 근데 그게 8년, 9년 만약에 장기로 가져간다면 그게 구축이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사실은 그 가치가 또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신축을 해서 그런 시간에서 이제 토지의 힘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그런 부분을 되게 좀 공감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는 부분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신축을 한 거죠.
네, 해야죠.
예.
네, 해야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되게 또 하나의 고민되는 지점이 뭐냐면, 그러니까 수업을 이렇게 들으신 분들은 좀 나름의 또 공부도 하셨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있어서 확신이 있는데, 그거를 잘 모르는 분들, 그러니까 주변에 사실은 이제 세상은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 뭐 가족이 있고 뭐 부모님도 있고 지금 가족도 있고 그런 분들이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게 신축을 결심을 했으나 가족들의 반대가 심해서 또 못하는 지점도 되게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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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대는 없으셨나요?
있었죠.
<laughs> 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미 한번 땅으로 큰 사고를 쳐서 민사형사를 한번 다 <laughs> 경험이 있어서 가족들의 반대도 되게 좀 아직도 심하고 오늘 아침까지도 티격태격 하다가 온 상황인데, 그래서 사실 제가 약간 그 중점을 찾은 게 이번에는 Mcmillan님께도 좀 죄송하지만 부탁해서 제일 저렴한 금액으로 하나를 먼저 하고 요걸 보고 그 다음에 저희 주변에 좀 믿음을 한 다음에 조금 더 좋은 데다가 <laughs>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한번 나가는 걸로 해보고 싶어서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상의도 같이 드리려고 하죠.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게 되게 그것도 포인트인 게 사실은 이제, 제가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신축을 결정을 하고, 특히 이제 부모님한테는 잘 안 알려야 돼.
네. 네, 맞아요.
걱정하시니까 해서 다 완공을 하고 보여드리면 엄청 뿌듯해 하시거든요.
그쵸.
그래서 건물이 이렇게 생기고 이제 그 건물에 그러니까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제일 고민했던 지점이 그거였어요.
예.
제가 처음에 이제 거의 한 9년, 10년 전에 신축을 하겠다 결심하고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그냥 미친놈 그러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예, 지금 저도 약간 비슷한.
<laughs> 네. 뭐, 그냥 회사 잘 다니고 지금 밥 잘 먹고 살고 회사 잘 다니고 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굳이 뭘 이런 걸 하려고 그 10년 늘는다는데 그 고생을 해서 뭘 믿고 그렇게 크냐 뭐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서 막 하고 저희 동생은 비웃었어요.
<laughs> 네. 그쵸. 음. 예.
네가 신축을 한다고? 어? 아파트나 같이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제가 더 이를 악물고 저도 이제 제가 신축을 해서 완공을 하니까 눈이 바뀌셨어요.
그쵸, 그쵸.
부모님도 와, 우리 아들이 되게 대견하게 이런 거를 해서 결과물을, 그러니까 아파트나 이런 거는 그냥 한 칸인데 건물은 사실은 오로지 내 토지에 그 건물, 신축 건물이 이제 올라가고 제가 네이밍을 해서 이제 하니까 보시고 너무 뿌듯해 하시고 올라가 보시고, 그리고 주변에 그다음부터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도 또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한번 해서 정말 내가 크게 문제없이 완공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첫 번째 건물은 그냥 무조건 내가 1억이 남든 2억이 남든 3억이 남든 무조건 매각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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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예, 매각한다 해서 이거 엑시까지 보여줘서 내 현금 이만큼 수익이 났다라는 거 보여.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완공하자 말자 막 엄청 팔려고 노력해서 매각해서 엑시까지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되게 좋은 접근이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지금 딱 요거 <laughs> 이번에 완공해서 바로 팔아가지고 엑싯해서 아, 이거 믿을 수 있는 거야 하고 다시 한번 싹 영혼까지 한번 끌어서 최대한 강남 가까운 곳에 좀 더 핵심지에다가 제대로 된 거 해서 그거는 정말 길게 가져가는 그 2단계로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네. <laughs> 그래서 네. 네. 네.
예.
되게 좋은 전략 같고요. 결국에는 이제 그렇게 하면서 또 신뢰도 쌓고 또 자기 확신도 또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좀 더 큰 투자를 하기 위한 어떤 발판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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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저와 같이 이제 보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 향후에 이제 그 하는 부분인데 지금 작게 한다고 하시니까 이제 시드가 어느 정도 지금 생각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우선 저는 한 5억 정도?
네.
5억에서 이쪽 저쪽 해가지고 먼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금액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좀 추천을 좀 몇 개 같이 드리고, 그 입지라든지 관련된 부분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같이 임장을 하는데요. 그 과정을 같이 한번 그를 시청하시는 분하고 같이 참여하는 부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